눈부시다.
오늘은 차박으로 나와봤습니다. 이번이 아니면 차박으로는 나올 수 없을 것 같아가지고 차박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일단 지금 저희의 차박 텐트가 어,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 그러다 보니까 스킨이 매우 얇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타프까지 쳤습니다. 예, 미니멀로는 타프 없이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근데 저희가 카라반으로 캠핑을 하다 보니까 좀 짐이 좀 많고, 예, 준비할 것도 많고 해서 생각보다 많은 짐을 가지고 나와서 혹시나 싶어서 타프도 갖고 왔는데 역시나 타프도 치게 됐네요. 예, 나중에는 간편 모드 미니멀로 한번 나와 보려고 합니다. 딱 요 느낌의 view입니다. 저희는 이제 아침을 먹고 산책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잘 마셨다. 여기는 울진 햇빛들 어, 마을인데요. 이쪽에서 우리가 음, 차박으로 나왔습니다. 제가 차박을 한번 나와보고 싶었는데
저기로 나가자. 거기 사람이 많거든.
어, 드디어 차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박을 하고 있는데 아침에 음, 배소리가 많이 안 들렸다네요. 엄마 아빠는 항상 어, 배소리 때문에 깨요. 이것 보세요. 햇빛들 마을 있죠? 이게 여기 해, 빛, 들, 마, 을이라고 적혀져 있죠? 그리고 또 이쪽에 상징은 이게 오징어인가 봐요. 한번 같이 가보시죠. 잠만 기다려! 아, 죄송합니다. 오, 많은 텐트들이 있죠. 주주주주주. 그죠? 저는 여기로 캠핑을 추천했어요. 어, 엄마 아빠한테. 왜냐면 뭔가 저한테는 편안한 것 같아요. 좀 평화롭다고도 말할 수 있죠. 와, 저기 보세요. 바다요, 바다. 와, 제 손에, 제 손아귀에 바다가 있는 것 같죠? <laughs> 오늘따라 파도 높이가 되게 커요. 우리 엄마 아빠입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왔었을 때 공사가 한참이었는데 공사는 거의 다 끝난 것 같네요. 아스콘 포장도 되어 있고 새 개수대도 있는데 물은 아직 안 나오네요.
나와!
어? 물 나오네요. 우와, 그러면 요 통들은 뭐지?
설거지하면 되겠다.
우와, 물이 나옵니다. 이건 뭐지, 이거는?
버리는 곳? 아니, 뭐야.
아, 이거는 <laughs> 이거 때문에 나는 입에다 뭐 놔둘라나 했는데 발로 밀어와봐 한번.
응?
발로 밀어와봐.
어, 오빠 이거 손잡이도 이거야 좋다. 그냥 이렇게 밀면 되잖아.
아,
아, 좋아. 아, 어. 야, 우리 이따 여기 설거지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가자. 오빠 여기서 설거지하면 되겠다.
코로나 대용이가 이게.
그러니까.
야, 물 너무 많이 틀지 마.
오랜만에 고치는다.
어, 다음에 목표는 저쪽입니다.
손잡이 이렇게.
저희는 카라반을 끌고,
엄마 근데 있잖아. 이렇게 너무 약한 거는 따뜻한 물이고 세게 하면 시원한 물.
예, 이쪽으로 와야 되겠습니다.
어, 그래. 그럼 이렇게. 이렇게.
너 오늘 옷이 좀 잘 어울리는구나.
우리 혜민이가 오늘 이거 챙겨줬어.
밑장이.
자기가 이거 챙겨줬대. 오늘 날씨에도 딱이야.
이번 주는 저번에 왔었을 때랑 다르게 캠퍼들이 별로 없습니다. 음, 왜 없을까요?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었나? 그냥 이래저래 딱 좋은데, 예, 적당하게는 있는 게 좋은데 저희도 없어서 조금 외롭군요. <laughs>
그리고 또 힘든 우리다
진짜? 안 되는
검은 배 청소가.
저희는 요번에 그리들을 장만해서 시즈닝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살포시 데웠고 이제 들기름으로 발랐다가 예, 한번 굽고 오늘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구울 수 있을지 모르겠네. 예, 굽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전체 골고루 묻히면 돼. 좀 이따가 이리 냅뒀다가 다 닦고 난 다음에 구울 거야. 그렇지. 저희는 들기름으로 사용을 합니다. 음, 건성유로 하라고 해서 아마씨유가 추천하더라고요. 근데 아마씨유가 없고 저희 들기름으로. 그래서 제가 건성유인지 뭔지 몰라서 한번 검색을 해보니까 어찌됐든 들기름이 건성유라고 합니다. 저희 들기름 일 차 도포를 했고 이제 한 이십 분간 어, 중불, 중불로 굽겠습니다. 어, 눌러줘요.
시작!
음흠. 이제 이십 분이 다 되었는데,
자, 지금 뭐 뜨거워?
예, 이십 분이 다 되었는데 딱히 달라진 건 없어요. 이 한가운데 이게 뭔지 모르겠다마는 열심히 그리들 굽고 있다고 오늘 짜파구리를 해주시네요, 마눌님이. 미미는 턱에 짜장 범벅 됐네.
아!
짜장 범벅 먹고 턱 밑은 짜장 범벅이 됐네.
음, 조심해, 그냥.
오늘 모든 게 다 좋은데 단 한 가지, 바람이 좀 강하게 붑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타프 줄도 보강했습니다. 저희 정박지의 모습입니다. 샤워 텐트 하나, 타프 하나, 그리고 차박용 카 쉘터 하나. 저희가 샤워 텐트도 요번에 처음 샀거든요. 용도가 뭔가 하면 샤워 용도가 아니라 포타포티 사용할 용도로 구입을 했습니다. 저희가 한번 편리함에 물들어서 그런지 화장실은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요 밑에가 예, 오물 들어가는 거고, 그런데 요게 일반 저희가 아는 좌변기식 똑같아요. 오늘 첫 개씩 했습니다. 요걸로 하면 물, 요 밑에 걸로 당기면 밑으로 저 시커먼 게 요 당겨지면서 저 물 변들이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예, 이거는 청수를 넣어서, 요거 청수를 넣어서 헹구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요 변은 요 두 가지가 경계 보이시죠? 이렇게 분리가 돼요. 나중에 요것만 들고 버리시면 됩니다. 딱 요 정도로 흔들흔들 하면 잠이 스르르 잘 오더라고요. 차박 재밌어요? 진짜? 얼마나 재밌어?
많이 많이.
많이 재밌어?
한이만큼.
너 책 읽는 게 더 재밌잖아.
아니야.
아니야? 지오 트렁크 막는다고 모기장 사서 트렁크도 막고, 요거는 저희 창문에 또 모기장으로 했고요. 느낌, 느낌 좋습니다. 이게 좁아가지고 뭐 좋을까 싶었는데 아늑한 게 좋네요 진짜. 우리 와이프 어디 가는지. 저희가 오늘 저녁으로 먹을 거 양고기, 양갈비야?
양, 양고 French rack이라고 그래.
양 French rack 뭔지 모르겠습니다. 다 넣었다 일단.
아, 했다. 이것만 일단, 이거 세 개만. 내가 뭐 빠뜨린 게 있어.
네, 뭐 있나? 이거 다 익은 거 아니야?
어, 다
맛봐봐 너 한번.
혜인아, 다 됐어.
아, 우리 공주님 치얼스 한판 할까? 어, 엄마는 없네.
나는 그 웰치를 먹어볼까?
음, 나 아빠 아빠.
응? 맛있어, 혜인아?
응.
웰치.
자,
나도 갈비 하나 주시고.
엄마 일단
어.
얇은 거 줄게. 두꺼운 거는 조금 더 낫다.
야. 이제 좀 덜 굽, 굽긴 해야겠다, 맞지?
어, 이거 한 개 먹고 내가 맛보고 올게.
어.
자, 짠!
치알.
그런 거 안 했는데. 우리의 첫 차박을.
다음번에 하자.
응.
맛있지?
어, 이거 너무 맛있다. 자, 소스 뿌려서 뿌려서 저 혼자 먹을게요.
아, 뜨거워. 아, 조심, 조심. 가위 잘라줄까, 혜민이는?
이거 근데 안 뜨거워, 왜? 이거 이제 안 뜨거워. 없어도 돼.
아니야, 그래 좀 뜨거워, 오빠.
아이고야.
응.
내가 보고 너무 딱딱해.
좀 잘라줄까?
아, 이 정도면 부드럽지.
음.
뭐?
옛날에 고기 먹으러 왔네?
음, 그런가 봐. 쟤들이 이제 나 조용하다 갑자기 또 왜 이러지? 음, 내 거 지금 완전 부드러워.
진짜?
응.
나 부드럽지 않고 난 너무 찔깃찔깃해.
음, 그런 부위도 있어. 가위 좀 잘라줄까, 그럼 그 부분은?
그리고 뼈가 약간씩 들어갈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응?
뼈 있어, 뼈. 조만하면.
그지? 대박이지?
어. 그 왕돼지인데, 이거?
야.
첫 차박을 위하여! 위하여!
미아야. 그냥 차박 재밌어? 차박이 좋아? 왜 좋아?
첫 차박을 위하여. 근데 사람들이 그릴을 그릴을 하는 이유를 알겠다.
응.
고기가 달라. 확실히 달라.
응?
그리들 good! 저희 정말 오랜만에 소세지도 구워봅니다. 진짜 오랜만에
아빠.
소세지를 먹어보네요. 네. 소세지 없어요?
엄마. 응, 아빠, 아빠.
소세지 굽고 있어요. 청양초 줄까?
이렇게 너무 이런 거 안 먹으니까 좀 그렇더라고. 그리고 이렇게 나올 때는 이제 카라반 없으면 간편하게 먹어야 되니까. 그냥 안 그러면 또 내가 나오기 전에 너무 바쁘잖아.
그런 거야, 이게?
<laughs> 그애들, 그애들은 그 캠핑의 재미죠.
응.
이게 아닐까? 오, 좀 반짝반짝 괜찮은데? 어?
좋았어.
너무 정신 사납지 않아?
두 가지밖에 없나, 우리?
이게 두 가지야? 오, 예쁜데?
어, 예쁜데? 좋은데?
기니까 괜찮다, 기니까.
기성의 밤은 항상 이런지 모르지만 지난 밤보다는 못하지만 좋네요, 그래도.
음, 아, 좋다.
좋니? 여기 오면 항상 좋은 건 여유롭습니다. 너무 여유로워서 좋은 것 같아요. 우리 미미는 뭐가 좋은지 저렇게 뛰어다닙니다. 예쁘다고 예쁘다고 뛰어가는데, 응? 오늘 아침은 김치볶음밥으로 먹겠습니다. 저희는 아침을 먹고 닭발을 후식으로 먹으려고 합니다. 꽤 없는 거야 이거?
응, 있어. 그, 빨리 살아있다.
난 그림이 너무 무거워.
잘, 잘 그려.
내가
어, 재밌네.
아빠, 맥주 먹어?
응? 응.
네?
아, 이게 덥다 진짜.
여기 시원해. 아니, 저 타프 붙이요.
아니, 타프는 추워.
맞아. 여기 딱 좋아.
이게 진짜 햇빛을 거르지 못한다. 햇빛 차단이 불가능한 스킨이구만.
아, 깜짝이야!
어, 놀랬어.
아, 깜짝
어, 내 진짜 뭘, 아우, 미안하다, 야.
아, 뭐 하는 거야, 아빠.
어, 어, 요거도 먹었네. 줄로 당기고. 요거의 또 하나의 단점이, 요 밖에 있는 이 지퍼를 안에서는 못 엽니다. 전체가 그냥 아예 전체가 지퍼가 있고 이게 들 수 있게끔 만들면서, 예, 문에 이게 달려 있으면 안에서 좀 편리하게 열 텐데 그게 안 되고요. 저번에 말했다시피 이건 무조건 지퍼 두 개를 열어야지만 들어갈 수가 있어요. 예, 두 개를 열어야 됩니다. 무조건. 딴 거는 이쪽에다가 지퍼가 달려가지고 방충망 있는데
아빠 무슨 범죄자 같지 않아, 범죄자.
범죄자 같아? 그리고 이제 좀 대충 쳐서 빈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이거 너무 엉망인데, 너무.
뜨거워서 카라반에 사용하는 sidewall을 위에다가 덮었습니다. 네, 빛 들어오는 게 완전 다르죠.
어.
커피 한 잔 주세요, 사장님. 사모님, 아이스 커피 한 잔 주세요, 사모님.
짠이야.
사모님이에요, 사장님이에요?
사랑해.
사장님이에요? 그 배에 달려있는 키티는 누구예요? 고양이는요? 조수예요? 음, 조수바의 그 조수예요? 아니면 도와주는 조수예요?
조슈.
조수예요? 근데 이번 차박은 그냥 우리 카라반 때랑 좀 뭔가 좀 많이 다르다.
응, 응, 응. 달라? 어떤 게?
몰라, 모르겠지. 캠핑 느낌이긴 한데
어,
뭔가 많이 다르다.
뭐,
우리가 밖에서 나와서 있었던 건 별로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뭔가 해, 뭐, 뭔가 해먹긴 해먹었는데, 뭔가 해먹긴 해먹었는데 몰라.
아, 어이, 엄마. 어.
우리 이제 점심 먹고 갈 거야? 짜장면 먹고 정리해서 갈 거야?
원래 와서 감자전 해 먹으려고 내가 감자도 싸왔거든.
아, 나는 감자, 감자 싸온 게 감자 구워 먹으려고 그런 줄 알았지.
어. 그래서 강판도 넣어왔거든. 토마토는 생각을 안 했고.
음.
음. 여기다 갈아가지고 감자전 해 먹으려고. 진짜 근데 그런 거 해먹는 것도 부지런해야 되는구나.
캠핑 나오는 자체가 부지런한 거야, 근데.
어, 그렇긴 한데 먹는 것도 힘들다.
그 우리 직원이 한번 나갔다 왔잖아. 그래서 하는 말이 뭔가 아니면 하면, 이거는 일단은 게으르면 절대로 못한다고.
어.
<laughs> 부지런해야 된다 하면서.
그러면 저기 음식물 쓰레기 봉지 좀
그래서 그 내가 뭐라 했는지 아나?
말하고.
어, 나 엄청 게으른데. <laughs> 나 솔직히 천성이 좀 게으른 것 같아, 나는.
그래. 그 옆에만 잡으면 돼, 바닥 좀. 옆에 잡아.
저 위에 이래 잡으면 되냐, 이렇게 또.
어, 차라리 그냥 옆에 잡, 바닥 좀.
야, 엄마 아빠 매일마다 그거 들고 버리잖아.
괜찮아. 우리가 먹었던 거고 똑같은 건 없어, 이러면.
그래, 괜찮아.
천천히.
왜 버려?
니 똥보다 깨끗해.
아니야.
알았어.
쏟지 말고.
응, 조심.
괜찮아, 혜민아. 비닐봉지 잘 안 새, 아직.
고마워.
서로.
안 더러워.
오! 아, 대박.
내 차례.
와, 아, 대박.
바다 이쁘다. 어제 좀 더러운 거 있었던 게 많이 없어졌다, 그죠? 저희는 이제 정리를 하고 돌아가려고 합니다. 바람이 산들산들 보다는 조금 강하게 불는데 놀기는 딱 좋습니다. 음, 바다가 오늘 너무 예쁘네요. 오, <laughs> 해야지. 아야! 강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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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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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무 시집했다. 아빠 이게 맞았지? 아프더라요.